Light and Delight 유월 칠일 말씀묵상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의지하고 하루를 시작한 우리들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주의 말씀 붙잡고 주님 뜻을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잠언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 같이 읽고 묵상하겠습니다. 포도주는 사람을 거만하게 만들고 독한 술은 사람을 소란스럽게 만든다. 이것에 빠지는 사람은 누구든지 지혜롭지 않다. 왕의 노여움은 사자의 부르짖음과 같으니 그를 노하게 하면 목숨을 잃는다. 다툼을 멀리하는 것이 자랑스러운 일인데도 어리석은 사람은 누구나 쉽게 다툰다. 게으른 사람은 제철에 밭을 갈지 않으니 추수 때 거두려고 하여도 거둘 것이 없다. 사람의 생각은 깊은 물과 같지만 슬기로운 사람은 그것을 길어낸다. 스스로를 성실하다고 말하는 사람은 많으나 누가 참으로 믿을 만한 사람을 만날 수 있느냐. 의인은 흠없이 살며 그의 자손이 복을 받는다. 재판석에 앉은 왕은 모든 악을 한눈에 가려낸다. 누가 나는 마음이 깨끗하다, 나는 죄를 말끔히 씻었다 하고 말할 수 있겠느냐. 규격에 맞지 않는 저울추와, 되, 저울추와 되는 모두 주님께서 미워하시는 것이다. 비록 아이라 하여도 자기 행위로 사람됨을 드러낸다. 그가 하는 행실을 보면 그가 깨끗한지 더러운지 올바른지 그른지 알 수 있다. 듣는 귀와 보는 눈, 이 둘은 다 주님께서 지으셨다. 가난하지 않으려면 잠을 좋아하지 말고 먹거리를 풍족히 얻으려면 깨어있어라. 물건을 고를 때는 나쁘다 나쁘다 하지만 사간 다음에는 잘 샀다고 자랑한다. 세상에 금도 있고 진주도 많이 있지만 정말 귀한 보배는 지각 있게 말하는 입이다. 아멘. 지혜는 자신을 올바르게 컨트롤할 수 있는 힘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일 절에 보니까 포도주에 대한 이야기, 독한 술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술을 마시느냐 안 마시느냐 하는 문제보다 술로 인해서 자기 컨트롤을 할 수 없게 만드는 일이 결코 지혜로운 일이 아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술을 마시는가? 여러 가지 이유를 대고 거기에 대한 정당성도 찾을 수 있겠지만 결국 술 때문에 내 정신을 잃거나 나를 컨트롤할 수 없다면 그것은 결코 지혜롭지 못하고 어리석은 일이라고밖에 할 수가 없는 일이겠지요. 또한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의 위치와 해야 할 일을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자신을 생각할 때는 단지 한 사람, 나 그냥 한 사람이 뭐 어쩌다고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 한 사람이 때로는 다스리는 사람의 자리에 있을 수도 있고 다스림을 받는 사람의 자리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의 친구로서 존재하기도 합니다. 누군가의 배우자로서 존재할 수도 있습니다. 부모일 수도 있죠. 자녀일 수도 있습니다. 직장에서 일을 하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아주 짧은 기간 또는 긴 시간 주어진 책임을 감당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 자기 존재가 어떠한지를 이해하고 자신이 해야 할 일을 알고 집중하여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다 라는 말씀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또한 깊이 생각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생각할 것을, 생각한 것을 생활에 적용할 줄 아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깊이 생각하는 것 같은데 아무 생, 음, 아무것도 하지 않고 또는 아무런 생각도 없이 행동만 하는 것도 어리석은 일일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또한 성실한 사람입니다. 믿을 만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사람을 찾기는 쉽지 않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기의 유익만을 위해서 살기 때문에 그런 것이겠지요. 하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사람들에게 믿음을 주고 성실하게 살고 의롭게 살아갑니다. 성실하게 살고 의롭게 생활하는 사람은 거짓과 불의 또는 불공정에 휘말리지 않습니다. 사람을 분별하고 판단하는 일에 신중한 사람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신중함은 지, 지각 있게 말하는 입, 즉 언어 생활과 깊은 연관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주님은 지혜로운 사람, 지혜를 구하며 사는 사람에게 보배로운 그러한 직분을 주시고 또 그러한 삶의 가치를 드러나게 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 자신을 철저하게 관리하는 것이 지혜로운 사람의 태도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신의 위치, 해야 할 일을 바르게 알고 그 일에 최선을 다하는 지혜로운 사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깊이 생각합시다. 그리고 생각한 것을 그대로 적용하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지혜로운 사람 찾는 것이 쉽지 않다고 하였으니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지혜롭게 살아가고 또 주님의 은혜를 의지하고 살아가면서 지혜로운 사람으로 주님 앞에서 쓰임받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마음을 품고 오늘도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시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특별히 Safe Missions 백신 프로젝트 주님의 은혜 안에서 잘 진행되어 많은 선교사님들을 살리는 귀한 운동이 될 수 있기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우들의 가정과 우리 자녀들, 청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전윤수 형제의 항암 치료, 네 번째 치료를 잘 마쳤다고 하는데 주님께서 형제를 붙잡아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동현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미얀마의 민도, 민주화 운동을 위해서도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가정과 또 사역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새로운 목사님 청빙 과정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음 모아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